주제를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주제는
서면 3보 앞에서 고백을 하겠습니다.
단톡방 딱 들어가서 이 여자가 딱 내 거다. 아, 물론 여자의 입장.
<laughs> 네.
여기까지 하고.
‘밸런스는 상대적이야’ MC 김성남. 네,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주제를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주제는 연애 주제입니다. 연애. 우리 일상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주제죠. 이 주제를 가지고 <laughs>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과 학년 단톡방 100명 있죠?
그렇죠.
100명 있다고 가정을 하시고
100명
그렇죠, 그렇죠.
100명 있는 단톡방에 그 여자아이에게 고백을 합니다.
이 여자는 내 거다.
이게 그렇죠.
그렇죠.
혹시 단톡방은 몇 학년 기준인가요?
가장 핫한 신입생 기준으로 하죠. 2번은 저희 서면 있죠? 서면 2번가 이제 길거리에서 오후 9시, 주말 오후 9시 가장 핫할 때 이제 그 친구에게 길거리에서 고백하는 것. 이 두 가지 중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주말 오후 9시 서면 3보 앞에서 고백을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 그 이유는
오.
이 단톡방 안에는 제가 다 알고 맨날 만나는 사람들이에요. 대학생활 하게 된다면. 근데 이 서면 3보 그 사거리는 물론 고백을 받는, 아니 고백을 당하는 여자친구 입장에서는, 아 여자친구가 아직 아니죠. 여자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끄러울 수 있겠지만 이제 그거를 이제 광경에 지켜보는 사람들은 다 모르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냥 그 얼굴 한번 보고 이제 다음부터는 뭐 볼 사이가 아닌 사람들이라서 저는 후에 이제 좀 후유증이 앞에 이제 단톡방 안에서 고백하는 것보다는 좀 덜하지 않나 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네, 여기에 상경관 대표님 한 말씀 해주시죠.
제가 말씀을 먼저 드리기 전에 사회자분과 이제 반대쪽 이제 국제관 대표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CC를 하신 적이 있으시지 않으신가요? 두 분 다? 현재 네.
<laughs> 네.
여기까지 하고요. 그래도 그 서면에서보다는 딱 학년, 딱 신입생 단톡방 딱 들어가서 이 여자가 딱 내 거다. 아, 물론 여자의 입장을 들어봐야겠죠. 봐야겠지만 서면에 가서 여러분 상상해보세요. 그 9시에 이제 그 삼보 앞에서 이제 흡연하시는 분도 계시고, 이제 예를 들어 술이 좀 많이 취하신 분들이 서성거리고 차도 또 하도 많이 가니까 거기에서 가운데에서 꽃다발을 들고, 자 여러분 상상하세요.
그렇죠, 그렇죠.
자 여성분들 상상해보세요. 그 상황에서 꽃다발을 들고 나와 함께 해줄 수 있겠니? 아, 말도 잘 들리지도 않을 것 같아요. 저는 차라리 학년 단톡방에 이 여자는 내 여자다. 앞으로 눈독 들이지 마라. 너무 멋있지 않나요? 너무 멋있어요, 제 생각에. 저는 그럴 바에는 학년 단톡방에 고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CC의 장점을 두 분 다 아시잖아요.
제 발언은 여기까지입니다.
네.
그 이제 학년 단톡방에 고백을 하다가 그 여자분이 나갈 수도 있어요, 단톡방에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면 어떻게 합니까? 하지만 서면에서 고백을 한다면 저는 부끄러움, 제가 도망갈 수 있어요. 막상 했는데 아 이거 아닌 것 같다. 아 이거 좀 같은데? 여자 표정이 많이 안 좋은데? 이러면 제가 먼저 여자분 놔두고 이제 도망갈 수도 있어요.
상당히 무책임한 발언을.
하지만 단톡방에서는 그럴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이 단톡방은 이제 또 대학생활 하면서 4년 내내 있어야 되는 단톡방이고, 아까 말씀해드렸던 것처럼 동기들, 친구들 다 있는데 그 학교 이제 수업 듣고 있으면 뒤에서 이제 뒷자리에서 야, 쟤 어제 그 단톡방에 그 얘기 이러고 맨날 수업 들어야 돼요. 그럼 뭐 수업 집중 되겠습니까? 그럼 또 학점도 이렇게 또 바닥되고 뭐 이렇게 되고
이게 이런 문제까지
<laughs> 나비 효과를.
국제간파 분께서는 아까 똥 문제와 관련해서 유명세를 상당히 좋아하시네요. 뉴스에 나오거나 서면에서 고백을 하거나. 대단하신 것 같아요.
네, 정리를 <laughs> 하겠습니다.
예.
그래서 이제 연애 주제로 과 학년 단톡방에서 고백하는 것이 1번, 그리고 이제 서면 2번가 길거리 주말 9시에 이제 삼보 앞 거리에서 여자분에게 고백을 하는 것, 두 가지의 주제로 대화를 나눠봤습니다. 이 안건도 역시나 댓글에 추가적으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추가 발언, 마지막 발언으로 딱 한마디, 네, 카메라 보고 한번 해주시죠.
여러분, 동기사랑 나라사랑입니다. 여러분, 학년 단톡방 부끄럽지 않아요, 여러분. 잘 될 수... 제가 딱 그런 케이스입니다. 제가 CC를 해서 지금 장기간 연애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런 좋은 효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엄청난 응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서면에서 고백했다가 헤어지게 된다면 그 얼마나 흑역사입니까, 그게. 그 완전 그냥 페이스북에 나올 수도 있어요, 제 생각에는. 완전 솔직히 이런 말씀드리면 죄송하지만 관종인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네, 여기까지입니다.
여러분, <laughs> 아직 신입생입니다. 시작부터 미끄러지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저는 그래도 아무도 모르는 그런 뭐 서면 길거리에서 고백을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시작이 정말 중요합니다, 여러분. 네.
자, 지금까지 각 좋은, 정말 좋은 뜻깊은 의견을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네, 이상 밸런스는 상대적이야 코너 MC 김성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